네, 이번엔 솔라나 쪽 NFT 프로젝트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MERAKI PASS NFT고요. 공급이 1555개밖에 안됩니다. 팀원들 doxing이 돼 있고요. minting 일자는 14일입니다. 유명한 캐치온 크랙이랑 콜라보를 했네요. 자, 메라키 패스는 메타버스 박물관 입장권 같은 건데, 자, 홈페이지 보시면 이거는 스틸컷이고요. 여기서 보면 데모를 좀 볼 수가 있습니다. 네, 이런 식으로 구현이 될 거고, 그냥 메타버스 박물관 입장권이라고만 한다면 재미가 없잖아요. 그래서 staking을 해서 얻는 토큰으로 이제 박물관 내에 NFT들이 전시될 예정인데, 그거를 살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이 구현이 될 겁니다. 자, 가격은 0.088솔 저렴하죠. 팀원 정보를 좀 보시면 개발자가 이 사람인데 팔로워가 어마어마합니다. 83만 2천명. 작품들을 이렇게 살펴보실 수가 있고요. 자, 지금 화이트리스트는 끝났습니다. 끝났는데 제가 두 자리 남은 걸 받아왔습니다. 그래서 추첨을 통해서 두 분께 화이트리스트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요즘 솔라나 쪽 분위기 상당히 괜찮은데, 물론 잘 되는 놈만 잘 됩니다. 자, 이거는 아직 하이프는 부족해 보이지만 또 하이프이 붙기 시작하면 순식간이기 때문에 일단 활의를 받아두고, 토큰이면 토큰을 그냥 파셔도 되고, 아니면 이 NFT 레이더 같은 곳에서 매일매일 있는 minting에 투표를 진행하거든요. 여기서 높은 표를 받으면 상당히 잘 갈 확률이 높은 겁니다. 이런 거 참고하셔서 minting에 임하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럼 프로젝트 소개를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